자, 기본문제 8-1번 1번은 PA가 0.3, PB는 0.2. <clears throat> 요거 집합. <clears throat> 요거 더 모르는 사람 어떻게 나오나? <clears throat>
P A 합집합 B
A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래 되나? 그럼 이런 거 가지고 알 수 있는 거 뭐 알 수 있노? PA 합집합 B는 얼마다?
0.
0.4다 하는 거 알 수 있네. <clears throat> A 합집합 B 구하랬네. 얼마고? 이 답이네. 0.4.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집합 구하랬네. 교집합 왜 구하노? 합집합 있고 A 있고 B 있고 교집합 구할 수 있지.
예.
이거는 PA 플러스 PB 마이너스 A 교집합 B 아이가. 그러면 A 교집합 B를 구할 수 있게 이놈하고 이놈하고 자리 바꾸면 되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 PA 플러스 PB 마이너스 A 합집합 B 이러면 되겠네. 그래서 0.3, 0.2, 0.4 하니까 얼마고? 0.1. 조건 확률이죠? 어느 게 기준에 있노?
A
바 뒤에 있거든. 그래서 이거는 PA분의 PA 교집합 B 적어나 B 교집합 A 적어나 상관이 없다. 따라서 PA분의 얼마? 0.3분의 교집합이 0.1이니까 답은 얼마? 3분의 1이다. 됐죠?
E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A 알려주고 있고 A바 B 알려주고 있고 A 합집합 B 알려주고 있네. 이거 구해야지. 이거 하고. 이거는 어떻게 하고? P, B분의 P, A 교집합 B 이걸 할 수 있나? 그러면 PB는 계산할 수 있네, 이거. 뭐 없노? 문제에서.
P B
이게 결국은 0.2란 얘기잖아, 맞지? 그러면 PB 구하면 이걸 알아야 되잖아. 이거 모르잖아, 이거. 못 구하냐. 맞죠? 그런데 구할 수 있다. 자, 이거 써먹는다, 이거. P, A 합집합 B는 PA 플러스 PB 마이너스 PA 교집합 B라고 볼 수 있죠. 잠깐만. 이런 형들아. 봄은 봄이네.
네.
봄은 봄이네. 잠도 오고. 어? 자, 요놈의 값이 0.6이니까 0.6은 <clears throat> A 얼마?
0.4
0.4. 자, 이제 고친다 봐라. PB 모르죠? PB 구하랬다. PB는 놔둬라.
PB는 놔두라. A 교집합 B 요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여기서 표현할 수 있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0.2 PB 이래 볼 수 있지.
0.2
그래서 마이너스 0.2 PB 이래 볼 수 있어.
예.
따라서 PB는 얼마? 여기 계산하면 얼마? 0.8이지? 이거 계산하면 0.2지? 0.2, 0.8 나눠주니까 얼마? 4분의 1이네. 0.25네 이거. 0.25. 됐나?
예.
연립해서 푸는 거다 그냥. 그 다음에 교집합은? 교집합 이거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교집합은 0.2 곱하기 이걸 하지 말고 그냥 4분의 1로 할까?
예.
이것도 그냥 고집부과 분수로 5분의 1로 할까? 따라서 20분의 1이니까 이거는 0.05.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PA분의 PA 교집합 B 하니까 PA가 0.4분의 교집합은 0.5 얼마고? 8분의 1이가
예.
100, 100 곱하면 되죠.